지금 이쪽으로 내려야 되는데 너무 출렁거려서 어, 고프로는 찍지는못할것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홍섬으로 들어가는 이쁜 것 같고요 이거 내리는 것만 해도 되게 큰 일입니다 이거 가는 것만 해도 이거 지금 설치한 사람처럼 비틀비틀비틀하고 있습니다 이런 하도 진짜. I didn't see her daddy. w o 어? <놀람> 허리 다치고도 남겠더라 어, 잘못하면 허리 다치고 다치고 몸이 유연해 진짜 이쁘다 우와 우와 진짜 이뻐요 우와 우빙대도이 정도의 경치랑 불태짜리면 공기때는 얼마나 이쁠까요? 우와 와와 진짜 이쁘네요 이거 오. 반 경기나요? 여기가 홍 아일랜드의 첫번째 코스입니다. 첫번째 팟스컷입니다. Closer <목소리> Closer <목소리> I'ma get closer to you Yeah got me baby Got me hooked on you once again Girl I need you How many times 사람이 안 온다고 랬는데이정치 보고 나니 어, 와도 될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독일은 <목소리> 인스타돈입니다. 젊은 친구들은 오자마자 저기서 사진 찍느라고 저기가 완전 바빴습니다. 지금은 이제 없는데요. 여기는 라오라딩 아일랜드입니다 <목소리> <목소리> 처음에 저희가 9시 40분에 제일 먼저 왔거든요. 저희 팀이. 그런 땐 진짜 조용하고 좋았어요. 그런데 10분 간격으로 계속 개들이 들어옵니다. <목소리> 되게 시끄럽습니다. 그리고 저 앞쪽에 저분들은 저 여자분들 보이시나요? 바이넷에서찍고있는 분들 옷을 몇번 갈아입는지 모릅니다. 중국분들 같은데 인스타 사진 찍으러 온것 같습니다. 아, 저거 그런 거 보고 배워야 되네요. 저도 저기 가서 저들이랑 똑같이 한번 찍어보려 합니다. <목소리> Another rainy afternoon. I don't know ah <that> what I'm to do. I just miss you more than anything. It's way too quiet in the house. I'm just wasted on the couch. Cause I don't wanna feel anything. Wish you 울물탕목이 이뻐서 잘라줘야 되는 거거든요. 우긴것 <목소리> 음. 같아요. 그런데 지금, 네, 거기까지 걸어서 가진 못할 것 같습니다. 좋네요. 여러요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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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지금 점심 주고 있는데요. 메뉴는 딱 요겁니다. 그래도 물놀이 후라 맛있게 <목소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 <목소리> 백끼를 사가지고 백끼좀먹어요세 번째 장소인 홍라궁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이곳을 지나갈 때는 괜찮았는데요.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했고 다음 장소인 홍섬 투어도 좀 힘들어졌습니다. 비가 온 후라 바닷가에 들어가기가 힘들더라고요. 추웠습니다. 이야, 너무 막 힘든데요? 야, 우와, 우! 아, 두 소리. 소리야, 소야 해당해. 아, 이렇게 와야지. 어, <laughs> 좋아. 여정입니다. 아, 홍선이 이렇게 조금 좋아야 되나요? 아니면 오늘 파도가 쏟고 그런가요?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모래가 되게 하얗다 보기는안 흔들려 보이는데 I just love the way it feels Yeah, I know it's bad but I can't resist When I look in your eyes I don't know what is real All I know is that I could go anywhere, anywhere So once you're with me oh I'm drunk and I know i but But I got you close and k i n d of hoping 집사람이 포인트만 찍어오라고 그랬는데 내가 보기엔 다 포인트네 그래서 일단 무작정 막 찍어갑니다. 그러나 이게 예, 동영상으로 얼마나 느껴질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은 절대로 올라오지 마세요. 절대로. 예, 무릎 보관이 타산님에 나갈 것 같습니다. 경원합니다경원비가더 병원 나아요. 아 여기는 계단이 되게 가까이 있어갖어 내려갈 때 뒤꿈치가 계단에 닿아요 그러니까 많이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야! 걷고 왔나 봐오이 여기 내려가야 돼. 조절해 오 이게 원래 제가 정면을 바라보는가 여기 내려갈까 자, 합니다 동영상으로 감사하세요. 동영상으로 감사하니 충분합니다. 올라가면, 예, 마음이 힘들어요. 자전거를 오래 해서, 다리가 충편한데도 불구하고, 많이 해. 예, 힘듭니다. 슬림 해야 되겠다. 살찌면, 다 고생해요, 다 고생. 내 몸도 고생. 요살도 고생. 꽤 오래, 꽤 오래, 꽤 오래, 꽤 오래 했어. 풍 360도. 방법을 보겠습니다. 건강한 몸매는 아닌데 제가 갔다 올수 있을 정도니까 뭐 웬만한 분은 다 갔다 오시고 보실수 있을 거예요 생각드는데아 저도 계속 말씀드리지만 무릎이 안 좋으신 분, 신이 잘안 들어가시는 분 이런 분들은 때로 가진 않고 조용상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여기 와서 거 그림 그리고 있다. 나는 내가 그림을 못 그리니까 노래 춤뭐 그림 이런 걸못 하니까 저런 거 보면 정말 대단한 것 같아. 여기 맞 여기 맞지 않아요, 보? 어, 저희 마사지 그렇지요? 받으러 왔습니다. 어저께도 여기서 받았는데요, 괜찮더라고요. 어저께 컴백하기사싹카백앤숄더 저는 이거 받았었거든요, 괜찮았었어요. 엄마는 타이앤 오늘 마사지 받고 남편은 큰 마사지 받고. 일반 가격은 이래요. 60분에 250반, 뭐2 0 0밧 이렇고요. 300반 여기다가 30분을 더 추가하면은 요 가격이 나옵니다. 마사지 받고 저녁 먹으러 나왔습니다. 저희 그 속도 앞에 있는 패밀리 레스토랑이 맛있기는 한데 가격이 좀 있다고 하네요. 저 저희는 그냥 아뭐 그렇게 먹었는데 오늘 투어에서 만난 한국 분이 이쪽 골목이 좀 싸다고 얘기를 해서 이쪽으로 와봤습니다. 주스도 한 10밧 정도 싼것 같고요. 다른 건 아직까지 뭐 비싼지 싼지 잘 모르겠는데 예. 한번 가격 보도록 할게요. 다음 다음 골목 가보자. 어. 여기는 저기밖에 없나봐 먹을 때가. 여기 브런치 가게도 있네. 브런치 가게도 있다고. 이거는 멕시칸인데? 멕시칸 요리인데 여보? 어. 멕시카 멕칸토. 어. 몰라. 몰라. 근데 사람이 이렇게 없, 없으면 맛있을까? 그렇 어디 여기가? 몇 명인데? 49명. 49명. 어? 어, 괜찮네, 할만하네. 어. 드라이는 해야지. 어. <목소리> 아니, 먹어, 상관없어. 뭐 배고픈데 이걸 어떻게 기다려, 다 나올 때까지.

과일이랑, 그리고 술 조금 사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일 사러 왔는데, 여기 과일이 좀 있네요. 요게, 키로에 245, 얘는 83, 59, 멜론, 그리고 자몽은 85, 얘는 79바짜리네요. 그리고 얘는 55바짜리. 외국인들이 많아서 그런지 크림 종류랑 치즈 종류도 팔고 있고요. 이렇게 깎아서 파는 것들도 있습니다. 음, 이렇게 믹스도 있고, 망고만 해놓은 것도 있고요. 구리안도 있습니다. 아, 이게 180바시네요. 배추도 있고요. 토마토도 있습니다. 저의 관심사는 과일이기 때문에 과일만 사도록 하겠습니다 레몬도 하나씩 이렇게 포장을 해놨네요 오! 이거 뭐야? 아 태국 고등어입니다 절인 생선도 있고 소세지도 있네요 얘는 어묵일까요? 어, 이거 맛있겠다 아 이거 뭘까요? 아닌 것 같은데 이게 뭘까요? 밀그루트도 있고, 아, 그나마, 여기 지금 아우낭피치에서 괜찮은 마트를 발견했네요. 과일 사기. 그걸로 먹어. 응? 그 자리로. 근데 얘가 더 모양이 맛있어 보이지 않아? 아닌가? 비싼 게 맛있는 거겠지. 근데, 괜찮아 보여서 그걸 골랐는데, 요 안에 한번 볼게. 아 진짜 물렀네 얘 괜찮을 것 같아 얘 요거 요렇게 두 개만 어. 용안? 어 용안이 어디 있었지? 여기 뭐... 아아 아왜 아, 아. 맥주 먹게? 그거 샘송 사지 않았어? 샘송 하나 샀어 네. 마를까 해 어? 마를까 해 말지마 그냥 이것만 먹어 왜? 맥주 먹으면 안 좋다며 말지마 말지마 얼음 있잖아 응. 여보 아까 반찬가게에서 이거를 집어넣었거든 그 아줌마가 반찬 만들면서 아 소스를 집어넣는 걸 보면서 이게 뭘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거든 이거이데어떻아아 이거였어 딱이 이 색깔이었어 이 색깔도 있고 요거 요거, 요거. 어, 여보 아까 그 김, 김포테이토가 아까 뭐였었어? 되게 맛있더라 그거 맛있겠지? 어오 이거 뭐. 하나에 이 그만큼의 백구라고어 진짜 싼거 아니야? 아닌가? 싼거 아니야? 4천 원이면 싼 거지. 저게. 어. 13이면 얼 쇼핑을 마치고 이제 호텔로 돌아가서 샘송 한 잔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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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어? 쌤송이 어. 어, 이렇게 비싸졌어? 169면 얼마야? 170이면은 엄청 많이 올랐네, 요거. 어. 헉, 그래. 쌤송 얘가 얘, 얘가 옛날에 3천 원뭐 4천 원 이렇게밖에 안 했던 것 같은데. 357. 357. 네. 근데 오늘 월요일 날이라 그런지 그래도 거리에 사람이 없어요. 어저께 일요일 날 도착했을 때는 정말 거리에 사람이 바글바글했거든요. 지금은 어, 많이 없는 편입니다. 월요일 날 오브라.